네, 나작품은 뒤에 3번에 있는 보기를 먼저 좀 읽고 갈게요. 자, 황계사라는 작품인데 이 황계사라는 작품은 조선 후기에 대중적으로 크게 인기를 얻은 12가사 중에 하나로서 노랫말의 반복과 병렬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며 후렴구가 첨가가 되기도 한다. 자, 가사라는 건 너희가 배운 작품으로 따지자면 상춘곡, 사미인곡, 속미인곡 이런 애들인데 나중에 조선 후기가 되면 가사가 막 짬뽕이 돼. 그래서 가사의 성격만 가진 게 아니라 민요적 성격도 있고 시조 성격도 있고 가사 성격도 있습니다. 작가의식에 기반해 일관된 주제를 담아내기보다는 여러 갈래의 기존 작품들로부터 청자에게 익숙한 표현을 차용, 즉 빌려와. 기존 작품의 표현을 차용할 때 일부를 수정하기도 하는데 이 과정에서는 원래 표현이 담고 있는 주제와 정서가 유지되기도 하지만 변화하기도 한대요. 차용한 표현들이 노랫말에 다수 삽입되면서 전달하려는 주제와 동떨어진 표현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것은 청중의 즐거움을 중시하는 연행 현장의 통속적 유흥성을 반영한 거다. 통속이라는 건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주제랑 상관없이 그냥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구절은 그냥 낑겨 넣는다는 거지. 자, 보기 2에 그 황계사와 연관성을 지닌 다른 작품들이 나와요. 여기에 나오는 이 구절들이 황계사에 쏙쏙쏙쏙 박혀 있을 거야. 그러면 내용이 비슷한가 아니면 내용이 달라졌는가 주제와 관련이 있는가 이걸 확인하면서 작품을 감상해야겠죠. 자, 일조낭군부터 볼게. 일조라는 건 하루 아침 이런 뜻이야. 아침 조자 써서. 낭군과 이별한 후에 소식조차 돈절했다. 돈절 각주 있어요? 소식이 끊겼다. 이런 의미죠. 낭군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여성화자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하루아침이라고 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이별을 화자가 당했구나. 자네 일정 못 오던가 무슨 일로 아니 오더냐. 일정이라는 건 정말 이런 뜻이야. 너 정말 못 와? 그래서 여기는 오지 않는 임에 대한 원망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아해야 말 듣소. 자, 여기 지금 보면 아해야라는 표현이 있죠. 아이야 이런 표현이야. 아이야. 그럼 말 건네는 방식이겠지? 근데 여기서는 이 아이가 임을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3자를 청자로 설정한 표현이에요. 그리고 보면 이 아해야 말듣소가 밑에 밑에도 똑같이 나오고 밑에 밑에도 똑같이 나오고 밑에 밑에도 똑같이 나와. 그래서 이 부분이 후렴구예요. 황혼 저문 날에 개가 짖어서 못 오는가, 춘수가 만사택하니 물이 깊어 못 오던가, 하운이 닭이봉하니 산이 높아 못 오던가. 여기서 이 개, 물, 산을 좀 체크해. 개, 물, 산. 얘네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화자가 생각했을 때 장애물들이야. 장애물 1, 2, 3. 근데 실제로 이미 저 장애물 때문에 못 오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고요. 화자가 생각하는 이유, 그것을 추측하고 있는 표현이다 정도는 확인이 가능하지. 그리고 요 세 줄만 봐도 알겠지만 문장 구조가 반복되고 있죠. 그리고 특히 요 춘수가 만사택이랑 하운이 닭이봉하니는 각주에도 있어요. 각주에 보면은 도연명의 시에 나오는 구절이라고 나와 있어. 뒤에 보면 아니네. 뜻 나와 있지. 근데 이게 보기에 나와 있어. 뒤에 잠깐 보기를 보면 도연명의 사시 보면 춘수만사택, 하운닭이봉 이거 나와 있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이 구절을 차용한 표현인 거지. 그래서 여기 이 두 구절은 도연명의 시를 차용한 부분이구나. 근데 해석으로는 각주에 봄물이 사방 연못에 가득하니 연못에 여름의 구름이 기이한 봉우리마다 많으니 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 춘수 때문에 여기 계절감 이런 표현도 쓸 수 있고요. 하운도 마찬가지죠. 여름 하자. 그 다음 한 곳을 들어가니 육관대사 성진이는 석교, 돌로 만들어진 다리지. 돌다리 위에서 팔선녀를 데리고 희롱한다. 얘들아, 혹시 이 육관대사 성진이와 관련된 소설이 뭔지 알아? 구운몽이에요.
이 배운 적이 있나?
모의고사.
모의고사 때 구운몽이 뭐였냐면 9개의 꿈과 관련된 얘기인데 여기서 성진이라는 애가 원래 하늘에서 불교를 닦던 신자예요. 그런데 원래 스님들은 여자를 탐하면 안 되잖아. 근데 얘가 8명의 선녀를 보고 반해. 그래서 마음속으로 아, 술도 마시고 싶고 여자랑도 놀고 싶다 라는 세속적 욕망을 품어. 근데 그걸 알게 된 성진이의 스승이 열받아가지고 성진이를 인간 세계로 추방시켜버려. 그래서 성진이가 인간 세계에서 양소유란 인물로 다시 태어나. 그러면서 이 8명의 선녀도 같이 추락시켰거든. 추방을 시켰는데 이 8명의 선녀랑 다 결혼해, 성진이가. <laughs> 인간 세계에서. 그리고 나서 얘가 다 늙어, 다 늙고 누릴 거 다 누린 상태에서 아, 인생 참 덧없다 를 느껴. 그래서 구운몽의 주제가 인생 무상이거든. 그랬더니 이제 스승님이 갑자기 나타나서 성진아, 너가 드디어 참된 진리를 깨달았구나 라고 하면서 다시 불교로 데리고 가. 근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건 이별이거든요. 이 얘기가 왜 나오냐고. 이거 전체적 주제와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보기에도 나온 얘기지만 작품의 주된 정서와 거리가 먼 장면을 삽입했다. 근데 보기에서는 이렇게 작품의 주제와 거리가 먼 장면을 삽입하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 사람들이 좋아해서 라 그랬거든. 그래서 이거는 대중이 좋아하는 작품과 장면이어서. 보기에 따르면 통속성 때문이라고 나와 있었어요. 자, 뒤로 넘어갈게요. 지어자 좋으시고 병풍에 그린 황개 수탉이 두 날개를 둥덩치고 자른 목을 길게 빼어 긴 목을 에후리어. 자른 뭐 짧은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사경 일정 각주 있어요. 여기서는 뭐 새벽 1시 24분 정도래. 1시 24분에 날새라가 꼭 끼어 울거든 오려는가. 자, 이게 되게 유명한 표현이야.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 너희 옛날에 혹시 정석가 기억나?
뭔데?
그 산이 철로 된 산에서 그걸 뜯어 먹어야.
어. 맞아요. 이 정석가가 너희가 올보에서 배웠던 작품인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설정해서 임과의 영원한 사랑을 노래하는 작품이거든? 근데 이것도 사실 해석이 조금 어려워갖고 기억이 안 날 거야. 요런 표현 나와. 모래벼랑에 구운밤 닷대를 심고 거기서 싹이 나면 너랑 헤어질게. 옥으로 연꽃을 새기고 거기서 꽃이 세 묶음 피어나면 너랑 헤어질게. 무쇠로 철릭을 바느질해서 철사로 주름 박았는데 그 옷이 다 헐면 너랑 헤어질게. 무쇠로 소를 만들어서 쇠로 만든 산에 놓고 얘가 풀을 먹으면 그때 헤어질게. 이게 다 과장적인 표현을 통해서 역설적인 상황을 통해서 사랑을 얘기한 건데 얘랑 많이 엮여요. 이 구절이랑. 병풍에 그린 닭이 울 수 있어? 불가능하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는 현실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임과의 재회를 비현실적인 상상을 통해 이루고자 한다. 그래서 정석가 생각해 보면 되고. 아, 얘들아, 그리고 수특 연계는 3월에는 안 돼요. 6구만 돼, 6구만. 6구 수능. 그리고 이것도 좀 볼만한데 지어자 좋을시고 요 표현 있지. 이것도 얘들아 전체적인 지금 정서와 맞아? 안 맞아요. 이별인데 좋다는 얘기가 왜 나와? 그래서 이 부분도 주제와 거리가 멀어요.
지어자가 뭐예요?
지화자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거든. 얼씨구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과 이질적이다라는 표현이 나와도 맞아요. 다르다라는 뜻이죠. 이질적. 그리고 이 황개수탁 때문에 제목이 황계사가 된 거고. 그다음 너는 죽어 황하수가 되고 나는 죽어 도대선이 되어 밤이나 낮이나 낮이나 밤이나 바람 불고 물결 치는 대로 어하 두덩실 떠서 놀자. 여기 황하수와 도대선 각주 있잖아. 그러면은 너는 물이 되고 나는 나룻배가 되는데. 그러면 이거는 서로 같이 만나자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 표현법으로 치면 여기 뭐 대구나 반복 이런 거 있고 죽어서 뭐가 된다고 했으니까 뭐 윤회사상 이런 것도 확인이 가능하기는 하죠.
바람 불고 물결치는 대로 두덩실 떠서 놀자. 내려갈게요. 저 달아 보느냐? 여기 말 건네는 방식이죠. 얘가 여기서는 청자고. 임계신데 명휘를 빌리렴 나도 보게. 명휘는 밝은 빛이란 뜻이고 빌리렴우는 빌리렴이라는 명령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임계신대를 밝게 비춰달라 이런 의미고 도치법이라고 볼 수도 있어. 요렇게 간 거죠. 나도 보게 밝은 빛을 빌리렴 이렇게 봐야 맞고 이거는 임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보는 게 맞죠? 이아해야 말듣소. 추월이 양명휘하니 밑에 각주 있는데 이것도 도연명의 시에서 차용한 구절이래요. 달이 밝아서 못 오던가. 요것도 그럼 장애물이겠네. 장애물 네 번째겠죠? 어디를 가고서 너 아니 오더냐? 지어자 좋으시고. 근데 지어자 좋으시고가 위에도 있었단 말이야. 그치? 그럼 얘도 후렴구예요. 후렴구가 여러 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추측이나 열거가 많아. 유기적인 관련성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병렬적인 게 많고 그리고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한 부분이 있었고 그게 이제 황개나 아니면 내가 배가 되고 너가 강이 되고 이런 표현들이 있었고 유사한 통사구조도 많았고 주제는 임에 대한 그리움. 그래서 화자는 여기에서 뭐 답답함, 원망, 그리움, 간절함, 뭐 기대감, 다양한 감정을 겪고 있고 형식적 특징을 보면은 뭐 12가사라고 하긴 했지만 뭐 후렴구 이런 걸로 봐서는 민요적인 특징도 있고 다양한 갈래에서 차용한 표현들이 많고 짬뽕이지. 이거는 연계될 가능성이 높아. 모의고사에서. 그래서 그냥 내용 알고 있으면 뭐 모의고사 때도 내신처럼 빨리 풀고 넘어갈 수 있겠지. 자, 1번 문제. 가는 시간의 흐름이 있어요. 1년 12달이니까. 근데 나는 딱히 공간의 이동이 없다. 1번 X. 2번이 정답이죠. 나이는 제3의 인물을 청자로 설정한 표현 아해야가 있어요. 3번 통사구조는 얘들아 둘 다 있어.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
특히 가에는 후렴구도 있잖아요. 그죠? 4번 문답을 통해서 내적 갈등이 심화되는 건 둘 다 아니죠. 그리고 어떤 인물이 인물한테 말 걸고 인물이 대답하는 경우는 없어. 둘 다. 5번 계절감을 환기하는 건 둘 다 있어. 특히 가에서는 꾀꼬리새. 얘가 여름철새라 그랬잖아. 나에서는 춘수, 하운, 추월 이런 게 다 계절감이야. 그런데 문제는 반성이 없죠. 둘 다. 둘 다 앞에는 맞는데 둘 다 뒤에가 틀렸다. 정답은 2번. 자, 2번 문제 볼게요. 자, 기역은 꾀꼬리새, 니은은 황개. 이거 한번 풀어봐, 2번. 꾀꼬리새 자연친화 아니고, 황개 자연친화 아니고, 매개체 둘 다 아니고, 그리고 임에 대한 화자의 인식 변화. 꾀꼬리새를 계기로 해서 인식이 바뀌진 않아요. 그냥 처음부터 임을 그리워하고 원망하는 거지. 그 다음에 황개가 임에 대한 태도 변화를 상징하진 않고, 그리고 꾀꼬리가 문제 원인을 자기한테 돌리는 계기가 되진 않아요. 동동에서는 그냥 임을 계속 원망해. 그 다음 니은, 얘도 원인을 화자 자신으로 전환하지 않아요. 다 임 탓을 하지. 너 왜 안 오냐? 끝까지 유지하죠. 이 말을. 정답은 5번입니다. 꾀꼬리새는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했고, 니은도 결국에 다시 만날 가능성이 선우야 별로 없다라는 걸 드러내는 소재죠. 좀만 참아, 좀만. 자, 3번 문제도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 적절하지 않은 거.
1번. 상사별곡에 사용된 표현이 거의 똑같이 여기 들어가 있어. 차용한 거 맞지? 1번은 무조건 맞는 선지. 1번 맞아요. 2번. 자네 못 오던가 무슨 일로 아니 오더냐 라는 거. 여기 지금 사설시조 보면 요 표현이 또 비슷하게 들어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2번 선지처럼 차용을 하긴 하는데 똑같진 않아. 요 뒷부분이 없잖아. 그러면 변용했다라고 보는 것도 맞죠. 3번을 보면 도연명의 사시, 얘가 중국의 시인이기 때문에 애초에 이렇게 한시를 쓸 수밖에 없는데 우리 본문 가보면 여기에 어미 같은 걸 넣었어. 아까 내가 말했잖아요. 향찰이랑 좀 비슷한 거야. 우리말의 요소를 넣었죠. 그러니까 3번은 맞아요. 춘수가 만사택하니, 하운이 다기봉하니 뭐 이런 식으로 넣었단 말이지. 그 다음 4번. 이건 아까 말했지. 정답이 5번인데 이 병풍에 그린 황계수 수탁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문제는 여기 뒤에야. 놀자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사설시조의 주제와 우리 지문에 있는 그 구절의 주제가 달라요. 그래서 정답이 5번이고 주제와 정서가 유지된다가 틀린 거야. 바뀌었어. 놀자는 얘기에서 뭐 이별의 슬픔 요런 걸로. 자, 그럼 4번 아까 풀다 말았는데 어? 아, 안 풀었구나. 4번 한번 풀어봐. 1번 얼고자 녹고자 하는 냇물과 화자의 대비 맞죠? 그리고 홀로 지내는구나 해서 화자가 처한 결핍의 상황, 즉 이미 없는 결핍이 드러나지. 1번 맞고. 2번 등불이라는 점에서 화자가 임을 비유한 소재죠. 이거는 결국에 임의 훌륭한 인격을 예찬하는 표현이 맞고, 3번이 틀린 이유는 이 한가위 얘기가 들어간 이유가 이 한가위를 통해 슬픔을 극복하는 게 아니고 너가 있어야 진정한 한가위라는 그 상실감 부각하기 위한 표현이에요. 정답 3번. 그 다음 왜 안 와? 왜 못 와? 이거는 원인을 임한테 두는 거지 나한테 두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5번 달한테 나도 임을 보고 싶어 라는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가 보고 싶어하는 마음을 드러낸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 됐죠? 혹시 여기까지 내용이나 문제 질문 있어?
근데 그 제 마지막 쪽에요.
요거?
얘는 달을 임한테 비추고 싶다고 했는데 그 장애물로 인식하는 거잖아요.
응. 응.
그 달이 밝아서 비추는 거잖아요.
아, 요거? 응.
그러면 만약에 선지 같은 데서 화자가 달을 장애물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맞는 거예요?
응. 만약에 밑줄 없이 그냥 이 작품만 주고 그런 선지가 나오면 맞다고 봐야지. 왜냐면 그렇게 해서 틀렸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 요 달 때문에. 근데 아마 그렇게 내고 싶으면 밑줄을 주지 않을까? 달을? 혹시 또 질문 있는 거 있어? <laughs> 자, 고전시가 3 갈 건데 꿀이야, 꿀. 시조야, 시조. 그리고 너희가 다 배운 시조야, 이거. 네.